5번 타자, 6번 타자로 나갔습니다. 오! 공 맞았습니다. 몸에 맞으면서 진루하는 이나결.
이진호 거리 돼요?
이나결. 지금 바람도 좀 있고요. 날씨가 좀 쌀쌀한데 우리 선수들 열심히 경기하고 있습니다. 타석에는 백종훈 선수는 경원중학교 전학 와서 저번에 이천에서 경기 뛰고 이번에 두 번째 경기입니다. 7번 타자. 아깝게 타이밍을 잘 맞았는데 방망이 끝에 맞으면서 파울. 오! 어이구. 몸에 또 맞으면서 두 타자 연속. 그렇지, 그렇지. 지금! 지금이야, 지금.
승우.
응? 백승우. 백승우. 8번 타자, 백승우. 승우, 이번 첫 경기, 강릉 스토브리그 첫 경기 첫 타석. 지금 타이밍 맞추고 있습니다. 투수가 지금 바뀌었네요. 퍼스트를 보고 있던 투수가 지금 너무 좋다. 더 눌러.
재밌게 던져. 볼, 양수준, 양수준. 아, 오케이, 진짜. 아.
잘못 잡았지? 야, 엄지손가락 꺾여. 조심해. 타석에는 백승우. 8번 타자. 백승우. 초구. 쳤습니다! 안타! 초구를 잘 받아쳐서 안타! 이낙연 선수 슬라이딩! 아, 걸려줘야지. 아. 백승우 초구 잘 쳐서 타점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4점이 들어왔습니다. 이낙열이 홈에서 슬라이딩을 했는데 슬라이딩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종훈이가 2루에서 그 틈을 타서 서드까지 달려봤지만 슬라이딩까지 했지만 아웃되면서 이닝 종료되고 지금 2회 초 지금 경원중학교 공격이 다시 시작됩니다. 백승우 선수 초구 정말 잘 쳤습니다. 정말 잘 치면서 우리 1회 말 공격에서 5점을 내면서 5대 1로 앞서고 있는 경원중. 전화야, 5점 들어왔니?
예? 4점입니다.
4점이야?